궁합은 천간지지가 합이 되는지 충이 되는지 얼마나 협력이 잘 되는지 재생관이 잘 되는지 이런 걸 다 봐야 해요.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릴게요. 부부관계만 보는 거 아니에요. 가족관계도 보고요. 같이 일하는 직장 상사, 파트너, 동업자, 친구 다 봅니다. 사돈도 봐요. 내 사주가 가장 중요해요. 그리고 상대방이 내 사주에 없는 오행을 가지신 분을 만나야 좋습니다. 봄태생은 가을태생을 만나고 여름태생은 겨울태생을 만나는 게 맞아요. 특히나 부부 궁합 중요하죠. 인생 전후반에 걸쳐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수준도 좀 맞아야 합니다. 오늘은 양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양띠는 사오미 방합이 됩니다. 그래서 뱀띠나 말띠도 참 좋고요. 해묘미 삼합도 돼요. 돼지띠, 토끼띠도 참 괜찮습니다. 양띠가 좀 답답해 하시는 분은 소띠 답답해요. 쥐띠는 공통점이 없어요. 개띠는 단점이 너무 똑같아서 싫어요. 떨어지면 굉장히 보고 싶고 만나면 싸우는 궁합이 있고요. 또 보기만 해도 싫은 궁합이 있습니다. 자세한 거는 전화 상담 해드릴게요.